오늘은 지안이가 뽑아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카페.
커피.
짠. 왜 거기부터 손이 가는 거야? 아, 집이 엉망이네. 잘 안 보이게 찍어야겠다. 휴. 우선 컵에다가 얼음을 먼저 넣어야 돼.
얼음.
어, 여기 있어. 내 컵은 요 컵 텀블러를 쓸 거야. 짠. 텀블러에 얼음을 가득 채워주세요. 하지마! 가득 채워주세요.
차가 손이 시려.
그래? 여기서 편집. 내가 넣을까? 그래.
근데 이거 이만큼 올라온다.
짠. 얼음을 가득 담았어. 한 판 다 들어가네. 육, 육에 삼십육, 서른 개나 들어갔어. 자, 다음. 전원을 켭니다. 전원을 켭니다. 내가 켤까? 그럼 내가 한, 다 한대? 어, 어디야? 여기. 꼭. 자, 캡슐을 골라봐. 그거? 골랐어?
깔.
상관없어. 손잡이를 들어 올립니다. 어, 그거 맞아. 그렇지. 그럼 거기 모양에 맞게 딱 집어넣어. 아니지, 모양에 맞게. 너 꼬맹이 때 블럭 모양 맞추기 다 했던 거잖아. 됐어? 잘 들어갔나 보고 눌러서 닫습니다. 그리고 아래다 컵을 놔야 돼. 어, 그런데 이렇게 들면 되거든? 근데 잘 안 맞지? 얘 빼자. 번, 번거로우니까 얘를 빼야 돼. 어. 맞아, 그쪽. 아니, 그쪽 맞아. 짠. 됐어. 깜빡이는 게 멈췄지? 거기 세워놓으면 돼. 바짝 세워놓으면 돼.
바짝 세워놓으면 이것 때문에.
반짝이는 게. 아, 상관없어. 나 괜찮을 거야. 그럼 이따가 지안이가 딱 맞춰서 들어줘, 컵을. 그 다음에 작은 컵을 눌러줘.
이거?
작은 컵. 어. 오. 너무 조금 나온 것 같은데. 그러면은 컵을 내려놓고 거기 제대로 떨어지나 봐봐. 놔봐. 딱 괜찮네, 그지? 다시 손잡이를 들어 올리고 그러면은 캡슐이 아래로 똑 떨어지거든? 어, 그치? 캡슐 하나를 더 넣어줘. 컵이 크니까 두 개를 마셔야겠어. 색깔이 다르구나. 어, 둘러내리고 꾹 눌러. 그렇지. 다음 다시 작은 컵.
오, 됐어. 됐으면은
안 찼어.
원래 다 안 차. 다시 한번 손잡이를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약간 물을 빼가지고 청소, 청소할 겸 할 거야. 작은 버튼 하나 눌러가지고 물 조금 나오면 또 바로 꺼버려.
뭐?
버튼 아무거나 하나 눌러. 그 다음에 그만! 한 번 더 눌러. 옳지. 그렇게 해서 됐어. 물 조금만 넣고 씻어 놓은 거야. 다음은 나머지를 찬물로 채웁니다. 뿅. 나머지는 찬물로.
아빠 건데.
지안이가 만들어준 커피 먹지 마. <laughs> 안녕.